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 해설 강의 이십일 회 삼십삼 번입니다. 자, 틀린 것인데요. 일 번 농지는 경자유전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농사 지을 사람이 아니면 소유하지 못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공유농지 분할, 합병, 상속, 전용 협의를 완료한 경우 등은 농지취득자격증명 안 받아도 되고요. 삼 번이 틀렸네요. 삼 개월 이상 해외여행, 육 개월이 아니고 삼 개월이죠. 삼 개월 이상 해외여행 가거나 삼 개월 이상 병원에 입원한 경우 등은 음, 위탁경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이 경매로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을 취득한 때에는 취득한 날로부터 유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역시 외국인이 상속으로 취득한 경우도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상속, 경매, 판결, 그 다음에 신축, 증축, 개축, 재축, 계약 이외의 원인으로 취득을 한 경우에는 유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다음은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옳은 것입니다. 일 번에 어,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어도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이 번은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서 등기를 하면 대항력을 취득하게 되고 이미 취득한 사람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대항력을 취득하려면 이사하고 전입신고만 하면 됩니다. 다만 후순위보다 전액 우선 면제받으려면 확정일자도 받아야 됩니다. 사 번 을이 대항력을 취득한 후 X주택이 병에게 매도되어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된 다음에 을이 주민등록을 다른 곳으로 옮겼다면 병의 임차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한다 했는데 소멸하지 않습니다. 어, 소유권 이전 등기가 병에게 경료된 다음에 옮겼잖아요. 그러면 병은 어, 보증금을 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병에게는 대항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을이 경매로 X주택의 소유권을 취득하면 갑과 을 사이의 임대차 계약은 민법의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예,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확인 설명과 관련해서 틀린 것입니다.
어, 서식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이 주거용, 이가 비주거용, 삼이 토지, 사가 임목공장재단, 광업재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소속공개사가 당해 중개행위를 한 경우 개업공개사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예, 계약서 확인설명서는 서명 및 날인입니다. 그 외의 모든 서류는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매매의 경우 취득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은 모든 서식 공통적으로 기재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clears throat> 대권, 금세, 실수 이렇게 암기를 했죠. 필요적 기재사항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사 번. 삼십오 번에 사 번 보겠습니다. 비주거용 건축물 서식에는 비선호시설이 있는지 여부를 표시해야 된다 했는데 틀렸네요. 비선호시설은 비주거용에는 하지 않습니다. 어, 비주거용에는 하지 않고 일의 서식, 삼의 서식만 기재를 합니다. 비주거용의 경우에는 비선호시설 기재하지 않습니다. 일의 서식, 삼의 서식만 기재하고 이의 서식, 사의 서식에는 기재되지 않습니다. 오 번 임목공장재단, 광업재단은 입지조건에 관한 사항 기재하는 한이 없습니다. 일의 서식은 도대주 교판, 이의 서식은 도대주, 삼의 서식은 도대를 기재한다고 했죠. 도대주 교판은 도로, 대중교통, 주차장, 교육시설, 판매, 의료시설을 말합니다. 일의 서식은 도대주 교판, 이의 서식은 도대주, 삼의 서식은 도대입니다. 자, 다음은 삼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개업공개사는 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요. 확인설명서에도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 전, 확인설명서 계약서 빼고는 모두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전속중개계약서는 개업공개사가 서명 또는 날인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설명서 서식에도 거래 당사자는 서명 또는 날인하는 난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직거래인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서에서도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계약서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